안녕. 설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설아예요. 오늘은 요 슬라임 플레잉을 해볼 건데요. 오마이 슬라임에서 이름 짓기 이벤트 동영상을 보고 이렇게 했는데 세 개 중, 저는 일 등을 해서 세 개를 받았는데요. 그 세 개 중에 한 개는 중복이어서 오늘은 요, 요거, 요 슬라임과 요 슬라임 한번 리뷰해볼게요. 첫 번, 자, 일단 세팅을 하고 올게요. 이렇게 다 세팅을 했는데요. 제가 그렇게 금손은 아니라서 이렇게 했는데 나름대로 이렇게 예쁘게 세팅해봤는데 어때요? 자, 일단 먼저 만져볼게요. 근데 손에 슬라임이 조금 묻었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플레잉 해볼게요. 한영이는 이렇게 귀엽죠? 박스에 고양이가 있어요. 구름은 점토고요. 한번 만져볼게요. 음. 눈꽃 슬라임이 있네요. 이거는 되게 어, 좀 까슬까슬한 슬라임인데 어, 은근 매력이네요. 은근 매력적이에요. 자, 넣고 두 번째 슬라임을 플레잉 해볼게요. 자, 요거는 이렇게 글리터 좋아요. 요 체리 같이 넣고 플레잉하고요. 아, 안 불편할 때 플레잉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꺼내볼게요. 야, 오! 이거는 아이스크림 파스 김포가 썩히고 있어요. 응? 슬라임이 날아간. 이건 꼭 주워야겠어요. 점점 핑크색이 되고 있어요. 자, 이제 완전한 핑크색을 거의 드러내고 있어요. 완전한 핑크색 빨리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슬라임이 적어서 생각을 못했는데 은근 좀 진한 핑크색이 됐네요. 일단은 바풍을 엄청 크, 바풍을 엄청 크게 만들어. 음, 바풍이 잘 안 되네요. 일단 체리 넣고 플레잉 예쁘죠? 슬라임 색깔이 아주 예뻐서 마음에 들었던 슬라임이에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